천육백십 년 여름, 갈릴레오는 토성을 관측했습니다. 그는 토성 양 옆에서 작은 점 두 개를 발견했습니다. 앞서 목성 곁에서도 위성 네 개가 돌고 있다는 걸 발견했던 갈릴레오는 이번에도 토성 곁을 돌고 있는 위성 두 개를 발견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로부터 육 년 뒤 여름에 다시 토성을 관측했을 때 놀라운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번엔 토성 곁에 작은 점 두 개가 아니라 마치 주전자 손잡이 같이 휘어진 곡선 두 개가 토성 옆에 붙어있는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다른 행성에선 본 적 없는 이해하기 어려운 낯선 모습이었습니다. 갈릴레오는 토성 옆에 귀가 달려있다고 생각할 정도였죠. 토성은 관측할 때마다 다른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어떨 땐 토성 양 옆에 작은 점 두 개가 보이기도 했고요. 또 어떨 땐 손잡이 같은 게 양 옆에 붙어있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양 옆에 있던 작은 점이나 손잡이가 모두 사라지고 깔끔한 토성의 원반만 보일 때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토성이 계속 변신을 했던 이유는 거대한 고리를 갖고 있는 토성의 자전축이 살짝 기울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토성의 자전축은 공전 궤도면에 대해서 약 이십칠 도가량 기울어져 있습니다. 커다란 밀짚 모자를 살짝 기울여 쓴 채 고개를 이리저리 돌리면서 멋을 뽐내는 것처럼 토성은 살짝 기울어진 자전축을 유지하면서 고리의 멋진 모습을 다양한 방향으로 자랑스럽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미모에 흠뻑 빠진 토성의 자뻑이 너무 지나친 탓이었을까요? 최근 천문학자들의 새로운 관측에 따르면 토성의 자전축은 여기서 멈추지 못하고 서서히 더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토성도 결국 천왕성처럼 자전축이 거의 수직으로 눕게 될지도 모릅니다. 과연 완전히 자빠져버린 토성은 또 어떤 모습일까요? 우주먼지 현자타임즈, 서서히 쓰러져가고 있는 태양계 행성들의 놀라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별 곁을 돌고 있는 행성들은 대부분 중심 별과 비슷한 방향으로 돌고 있습니다. 모두 원래 하나의 거대한 가스구름이 수축하면서 만들어진 형제들이기 때문에 초기 분자구름의 각운동량을 모두 공유하고 있죠. 초창기의 태양계 역시 그랬을 겁니다. 하지만 약 오십억 년 전 초창기에는 태양계 행성들의 궤도가 훨씬 다닥다닥 붙어 있었기 때문에 행성끼리 주고받는 중력 힘겨루기가 더 빈번했습니다. 또 초창기의 크고 작은 충돌로 인해서 그 여파로 행성들의 자전축이 크게 기울기도 했죠. 우리 지구 역시 약 사십오억 년 전 달을 만들어주었던 거대한 충돌로 인해서 자전축이 현재의 각도 약 이십삼 도가량 기울어졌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계절 변화를 경험할 수 있죠. 사십오억 년 전 벌어진 거대한 충돌은 지구에게 커다란 보름달뿐 아니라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풍부한 사계절도 함께 선물해준 셈입니다. 천왕성은 거의 구십 도에 가깝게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는데요. 말 그대로 자전축이 거의 드러누워 있죠. 그래서 천왕성이 공전과 자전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바닥 위에서 굴러가는 공처럼 보입니다. 천문학자들은 오래전 천왕성에게 지구 정도 크기의 커다란 암석 행성체 두 개가 위아래로 연달아 충돌한 결과 지금처럼 천왕성이 드러눕게 되었다고 추정합니다. 오랫동안 천문학자들은 토성 역시 이런 비슷한 과정을 거치면서 지금의 기울기로 자전축이 기울어졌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약 사십억 년 전 토성에 훨씬 가까웠던 당시의 천왕성과 해왕성이 강한 중력으로 토성과 서서히 궤도 공명을 이루었고 천왕성과 해왕성은 태양계 바깥 외곽으로 벗어났습니다. 이렇게 중력으로 토성을 붙잡고 있던 천왕성과 해왕성이 태양계 외곽으로 멀리 벗어나면서 이때부터 이미 토성의 자전축이 약 이십칠 도가량 기울어졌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로는 큰 변화 없이 지금까지의 모습을 쭉 유지해왔을 것이라 생각했죠. 그런데 천문학자들은 십삼 년간 토성 곁을 외롭게 지켰던 카시니 탐사선을 통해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천육 년 이월에서 이천십육 년 팔월 사이 이 십 년 동안 카시니 탐사선은 토성의 가장 큰 위성 타이탄에 아주 가까이 접근하는 초근접 비행을 진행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타이탄에 총 열 번 접근했죠. 이 근접 비행을 하는 동안 탐사선은 토성과 타이탄 사이를 지나가면서 동시에 토성과 타이탄 이 둘의 중력을 측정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타이탄이 정확하게 토성 곁에서 어떤 궤도를 그리고 있는지를 잴 수 있었죠. 측정 결과 놀랍게도 타이탄은 예상보다 빠른 속도로 점차 토성에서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타이탄의 궤도는 일 년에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씩 넓어지는 것으로 측정되었습니다. 해마다 빼빼로 과자 하나 정도의 길이로 계속 타이탄의 궤도가 더 넓어지고 있는 거죠. 타이탄뿐 아니라 토성 곁을 돌고 있는 레이아, 디오네, 테티스, 미마스와 같은 다른 위성들도 토성 곁에서 서서히 멀어지고 있습니다. 약 사십억 년 전 타이탄을 비롯한 이 위성들은 지금보다 절반 수준으로 토성에 더 바짝 붙어서 맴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긴 시간 동안 꾸준히 토성에서 멀어진 결과 지금의 자리에 놓이게 되었죠. 위성들이 토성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건 토성이 역학적으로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십억 년 전 원래 토성은 지금 수준까지 크게 기울어져 있지는 않았던 겁니다. 태양계 외곽으로 이주한 천왕성이 토성에게 가했던 그 당시의 영향력은 그리 강하지 않았던 것이죠. 사실 원래 토성은 겨우 삼 도 미만의 아주 작은 각도로만 살짝 기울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사십억 년간 토성의 위성들이 토성에서 빠르게 멀어지면서 토성은 크게 뒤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빠르게 돌고 있는 팽이가 서서히 넓어진다고 생각해보세요. 회전 반경이 너무 지나치게 길어진 팽이는 점차 중심을 잃고 쓰러지기 시작할 겁니다. 토성도 이렇게 쓰러지는 팽이처럼 서서히 중심을 잃고 자전축이 크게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이 격렬한 세차 운동이 오랫동안 이어지면서 결국 토성의 자전축은 현재 이십칠 도 수준까지 기울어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토성의 위성들은 지금도 꾸준히 토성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토성의 자전축도 꾸준히 더 쓰러져가는 중이죠. 천문학자들은 앞으로 수십억 년이 더 지나면 토성의 자전축이 지금의 두 배 수준인 약 육십 도 가까이 크게 기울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런 먼 미래가 된다면 우리는 지구의 밤하늘에서 거의 수직으로 서 있는 모습의 토성의 고리도 볼 수 있겠죠.
목성에서도 토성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러한 일들이 똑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목성 곁을 돌고 있는 가장 큰 네 개의 위성 이오, 유로파, 가니메데, 칼리스토, 이 갈릴레이 위성들도 목성 곁에서 서서히 벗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성의 자전축도 불안정하게 요동치면서 격렬한 세차 운동을 조금씩 시작하고 있죠. 이러한 위성들의 탈주가 꾸준히 이어진다면 현재 겨우 삼 도의 작은 각도로 기울어진 목성의 자전축도 오십억 년 뒤에는 약 삼십 도 가까이 훨씬 크게 쓰러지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목성과 토성은 더 바깥에 있는 천왕성에 의한 중력 영향을 꾸준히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목성과 토성 곁에 위성들이 바짝 붙어서 빠르게 주변을 맴돌고 있던 시기에는 위성들의 강한 회전 덕분에 천왕성에 의한 간섭을 잘 견딜 수 있었습니다. 아주 빠르게 쌩쌩 돌고 있는 팽이를 살짝 건드려도 어지간해선 잘 쓰러지지 않죠. 하지만 서서히 위성들이 멀리 벗어나면서 행성의 자전도 느려지고 자전축이 계속 조금씩 쓰러지기 시작합니다. 서서히 느려진 팽이는 살짝만 건드려도 쉽게 쓰러뜨릴 수 있죠. 결국 위성들이 아주 멀리 벗어난 목성과 토성은 천왕성의 중력에 의한 섭동을 더 강하게 받으면서 자전축이 크게 기울고 거의 드러눕게 될 겁니다. 예상치 못한 갑작스런 충돌로 인해서 태양계 행성들 중에선 가장 먼저 드러눕는 것이 얼마나 편안한지 그 맛을 보았던 천왕성이 결국 목성과 토성도 모두 같이 누워있자고 계속 꼬드기고 있는 셈이네요. 수십억 년 뒤 먼 미래 모든 행성들이 눕방을 찍게 된다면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한 시기에 태양계가 되지 않을까요? 아마 그날이 온다면 백억 년 가까이 그동안 바쁘게 태양 주변을 맴돌면서 고생했던 태양계 행성들이 비대하게 부풀어 오른 태양의 최후를 바라보며 푹 쓰러진 채 마지막 휴식을 취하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현자타임즈 여기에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우주먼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